안녕하세요.
저 이제 어디 가는 중이죠?
저희 지금 첫 저희 공식 스케줄이죠? 일본을 갑니다.
일본! Going to 일본.
좋아요?
저 너무 기대되고 좋아요.
너무 좋아요?
네.
기분 좋은 거 춤으로 좀 표현해 주세요.
그 정도밖에 안 돼요? 예나 언니 보여주시죠.
네.
저희가 아까 이제 기자님들한테 처음으로 단체 인사를 드렸잖아요. 저희가.
근데 기분 진짜 이상했어요.
느낌 이상하기도 했고 또 저희가 인사하고 있는데 자꾸 버스가 지나가더라고요.
맞아요.
저희가 지나갈 때마다 머리 정리를 했잖아요.
근데 한 대, 두 대 지나가면 머리 정리하려고 했는데 연속으로 한 5대 가서 기다렸어요.
지금 저희는 아직 아이즈원은 다 보이지 않았죠.
그쵸.
지금
딱 만나러 가야죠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 기다려. 하나, 둘, 셋.
조금만 기다려.
장원영, We are in your eyes, eyes one.
유리 언니.
안녕하세요.
매너다리
안 해도 돼. 저희 지금 어디에 와 있죠? 저희 지금 오버히트 촬영장입니다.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? 여기 말썽꾸러기 또 한 명 있어요. 찍어주세요. 저 방금 사진을 찍고 왔는데요. 어떠세요? 아이고, 프사하고 싶은데.
바로 줄이야.
바로
<laughs> 오늘 머리 어때요? 좀
잠시만, 뒤에 뭔가 싶겠지만 이건 놀이터요.
<laughs>
저희가 지금 조금 소란스럽고 답답한 대기실을 벗어나서 비밀의 방에 와 있습니다.
비밀의 시간.
너와 나.
여기는 저희가 옷 갈아입는 공간인데요. 저희 둘의 아지트로, 장조림제 아지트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우리뿐이야, 여기에는 우리뿐이야. 자, 소문으로는 여러분들이 장조림들을 그렇게 원하셨다고.
원하셨다고. 자, 오늘 제 머리 어떤가요? 추잉껌 때로 돌아간 기분이네요. 아니, 저는 사실 뿌까머리를 되게 그때는 하기 싫어했었는데 한번 하기 싫었는데 하고 나니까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네. 진짜요?
그 친구는 제 이성을 담당하고 있어요.
여기 이성, 여기는 뭐죠?
거기는 식욕을 담당하고 있어요.
식욕이요?
네.
잠시만요.
잘못했어요. 여기가 식욕이에요. 이게 더 크잖아요.
아, 그래요? 팬분들이 왜 장조림즈를 그렇게 좋아하실까요?
저는 이유를 알아요.
뭔데요?
일단 너무 귀엽고요.
네.
너무 사랑스럽고 케미가 너무 좋고 야식을 너무 좋아해요.
장조림즈? 장조림 장조림 장조림즈?